뭐야? 내 선물? 그 자기 친구 말했던 선물인가? 그, 그때 카톡으로 보냈던 선물이지. 한번 볼게.
응,
그치? 손톱 뜯을까봐 걱정해. 준비됐어? 짜자자잔. 뭘까요? 몰라. 짜잔. 짜자자잔.
어,
커피 아니지만 커피 마실 수 있는 머그컵입니다. 근데 일반 컵 아니라 일반 컵 아니라 여기 한글 이렇게 적어 있는 컵입니다. 약간 박물관에 가면 약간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지?
응.
거 이거 엄마 컵. 애기도 있어. 애기 있어. 이렇게 참 외국인한테 되게 좋은 추억? 뭐라고 해야 되나? 왜냐하면 여기 보면 이렇게 서울, 그러니까 한글로도 써있고 영어도 써있고, 그리고 여기 뭐지? 서울에 오면 약간 대표 볼 수 있는 약간 관광객들 많이 가는 곳? 경복궁. 그다음에 이분 이름 뭐지? 이 어쩌고저쩌고?
그분 이순신 장군님
어, 막 이렇게 써있는 거. 세종호 앞이지.
어디는?
그러니까 세, 세종대왕 앞, 그 앞, 그 앞에 있지.
응, 응.
그 다음에 얘는, 얘는 남산타워. 남산타워랑 이 건물들 솔직하게 어딘지 모르겠지만은, 음. 근데 마음에 아주 들어요. 마음에 너무나 들어요. 진짜로. 아침마다 이걸 먹을 거야.
오, 나는 그렇구나.
어, 두 개니까. 이렇게.
너 그렇구나.
짠, 짠, 이렇게. 진짜 예쁘다. 진짜 잘 만들었어. 이번엔 크리스마스 팀 아니고 이렇게 한국 팀 만들어서 되게 좋아. 아주 아주 좋아요. 잘 쓰겠습니다. 다시 여기 넣어야지.
응,
조심스럽게. 난 커피 세트 좋아해. 우리나라 커피 먹는 문화 있으니까. 그래서 원래 한국에서 새 집 가면 집들이 할 때 비누나 휴지 사잖아.
어, 응, 응,
사주잖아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거 아니고 어, 원래 보통 컵?
응,
이런 작은 커피컵 세트?
응.
아니면 맥주잔? 아니면 뭐 와인잔? 이렇게. 보통 이렇게 많이 선물하거든.
루마니아에서 어떤 선물 하는지 알아봐서 이런 거 사주는 건가? 센스짱. 먹지 말지.
음,
오케이. 바이바이.
빠이빠이. 안 끝났지?
빨리 끝나.
알았어, 바이.
이거는 이렇게 쓰고, 이거는 자기랑 아침에 먹을 때 조금만 줄, 줄 테니까 이렇게 같이 먹어, 알았지?
오케이. 응, 응.
이렇게 슉슉, 알았지요? 이거 먹으면서 쓰리 생각하고 하자.
오케이. 고맙죠?
고맙어요. 진짜 예쁘다. 이거 상상도 못했어, 진짜로.
어, 어,
스타벅스 선물이라고 했었을 때 커피인 줄 알았지?
어.
근데 이렇게 나왔어. 진짜 예뻐. 진짜로. 나 이거 안 그래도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데, 이거 경복궁. Thank you. 결혼식 때 봐요. 꼭 오세요. 일찍 사진 찍으려고.
오케이, 바이.
바이.